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는요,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기업은 두 가지가 있다. 첫째, 흑연 광산과 관련돼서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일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이천이십삼 년도에 엄청난 상승 파동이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너무너무 힘든 시기들을 겪었죠. 그리고 오랫동안 휴먼기를 거치고 이제 바닥권에 대한 박스권에 대한 확인까지도 거친 종목이에요. 아니, 이런 종목들 언제 시세가 날지 알아서 우리가 투자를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크리스탈 신소재하고 관련돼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요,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중단을 시켰잖아요. 그런데 이 희토류 품목 중에서요, 흑연과 관련된 게 있습니다. 자, 흑연은 엄연히 말하면 희토류는 아니에요. 희토류는 아닌데 미국이 굉장히 예민한 자원 중에 하나입니다. 즉, 미국에서 흑연과 관련돼서 야, 중국 너희들 반덤핑 수출을 흑연과 관련해서 하고 있어. 그런데 이럴 때마다 크리스탈 신소재가 급등을 했었어요. 즉, 미국에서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려고 흑연에 할 때마다 크리스탈 신소재의 주가는 움직였었는데요. 그만큼 지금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격렬하게 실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 어느 정도 움직였는데 흑연과 관련돼서 대립이 있을 때 크리스탈 신소재 움직일 수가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로봇 피부하고도 관련이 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지금 휴머노이드 시대에 살고 있죠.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움직일 기업들 다 움직였었어요. 하이젠, 알엔엠, 레인보우 로보틱스, 클로봇, 씨메스 뭐 등등 전진건설 로봇 다 움직였죠. 그런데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이제 로봇이 정말 인간이 되려면 오감과 피부가 필요해요. 그런데 이 중에 피부 있죠? 이 피부하고 관련돼서 가장 유력한 소재가 뭐냐면 바로 그래핀입니다. 이 그래핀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한국에서도 사람 촉각처럼 느끼는 로봇 피부가 개발됐다. 이러면서 카이스트 김정 기계공학과 교수님이 어, 개발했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와 관련해서 일본이 세계 최초로 인공 피부 로봇을 개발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이 부분인데요. 즉 어떤 거냐면은요, 이 인공 피부 조직이 개발이 되면 이제 정말 로봇이 살아있는 피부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엄연히 로봇 피부와 관련돼 명칭하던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전자 피부입니다. 전자 피부. 이 전자 피부하고 관련돼서 엘지 씨엔에스에서 특히 언급을 많이 했었는데 이 자료를 보시면은요, 뭐라고 나오냐? 과학자들이 전자피부 시대를 앞당긴다. 그러면서 이 가능성을 확인시켜준 나노 물질이 있는데 그 나노 물질이 바로 그래핀이다라고 합니다. 그래핀. 여기 보시는 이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그래핀이요, 흑연이라는 원료를 통해서 추출이 되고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 내 팔이 그래핀을 통해서 전자 피부 형태로 되고 이 부분이 투명화가 진행이 된다면 이제 인간은요, 설령 상처가 나더라도 이 피부로 재생을 시킬 수도 있고, 즉 장애인을 위한 보조개 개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화상으로 피부가 훼손된 사람들까지도 이 전자피부가 대신하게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런 건 뭐겠습니까? 그러면 로봇은 말할 필요가 없겠죠. 특히나 이제 휴머노이드 시대에서 여기에 지금 에이아이가 탑재가 되고 여기에 오감을 달성할 수 있는 장치들과 피부까지도 장착을 하게 되면 이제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의 숫자가 인간의 숫자보다 더 많아지는 시기가 오겠죠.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는요, 바로 이 부분에 주목을 했고, 엘지 씨엔에스가 보기에 꿈의 나노물질, 즉 그래핀이 전자피부, 즉 로봇의 피부의 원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한 부분에 주목을 한 것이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가 중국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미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물론 우리 한국 증시에서 중국 기업 정말 불신하죠. 그렇지만요, 여기 보시면 한국의 애널리스트들하고 기자들이 지금 중국에 있는 크리스탈 신소재 본사를, 그리고 그래핀이 생산되는 공장을 방문한 사진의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미 그래핀을 생산을 해서 칠십 세트를 완공을 하고 연간 이천 킬로그램, 백사십 톤의 그래핀을 생산을 할 수 있게끔 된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기업이 중국 내에서도 그래핀과 관련된 압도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 기업이요, 현재 현금만 해도 한 이천억 정도가 있어요. 현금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중국 기업이라고 해서 저평가가 되고 있지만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시가총액이 천이백오십삼억이에요. 이 회사가. 왜 천이백오십삼억밖에 안 되겠어요? 과거에 이런 어떤 급등이 나온 흐름 상태에서 지금 주가가 너무 지금 급락을 했잖아요. 자, 시가총액은 뭡니까? 총 발행 주식수 곱하기 현 주가잖아요. 주가가 너무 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백오십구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회사가 그래핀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지만 로봇 피부의 가장 유망한 소재인 그래핀에 대해서 대량 생산 체제가 구축이 됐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실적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요, 이 회사가 지금 실질적인 매출들이 그래핀을 위탁 판매하면서 중국에서 매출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로봇 열기가 좀 사라졌잖아요. 자, 로봇 열기는 왜 처음부터 무엇부터 시작을 했어요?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하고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너믹스 정의선 회장이 사재까지 출연하면서 하면서 한국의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묻히기도 하고 한국의 탄핵 정국 때문에 묻히기도 했지만 결국에 로봇은 뭡니까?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궁극적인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을 할 때 휴머노이드를 얘기를 했고, 이 휴머노이드와 관련해서 이제 시장은 로봇 피부 이 부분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봉상 지금 보시면 크리스탈 신소재의 흐름 자체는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주봉상으로 보시면요. 자, 이천이십삼 년에 이런 거래량을 보였다가 지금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매집의 흔적들이 보이는 거래량들이 연출이 되고 있고, 이 종목이 정말 안 좋은 기업이라면 여기에서 더 빠져야 되죠. 그런데 여기를 지금 버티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모든 이평들이 수렴한 가운데 이제 머리를 든 자리가 지금 자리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는요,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기업은 두 가지가 있다. 첫째, 흑연 광산과 관련돼서 미국과 중국이 대립을 하는 이슈가 생기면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로봇 피부의 유력한 소재인 이 그래핀과 관련해서도 중국 내에서도 압도적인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한 메리트가 있는 데다가 이 회사가 이미 이천억 원의 현금을 가지고 있는데 시가총액은 천이백오십삼억 원 정도밖에 안 된 기업이다. 즉 과거 텐베거를 보여줬던 수급 흐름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게 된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 아주 좋은 시점에서 바닥을 확인한 상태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직전이다. 임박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 관세 전쟁과 관련되면서도 희토류와 관련되고 로봇 피부와 관련된, 그러면서 바닥권의 메리트가 있는 크리스탈 신소재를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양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죠. 자, 실제 운영하고 있는 피터팬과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이 운영하고 있는 실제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시청자님들이 들어오신다면요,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종가 매수와 스윙 트레이딩에 이용하실 수 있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 활동하시는 전문가님들의 당일 유튜브 방송할 종목들을 미리 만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소통방에서 먼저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렇기에 우리 시청자님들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실시간으로 전달을 받을 수 있다면 이런 꾸준한 수익이 가능해지시겠죠. 우리 시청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요, 피터팬과 저녁에 유튜브 영상으로 만나시는 종목들은요, 이런 종목들 미리 장중에 아시고서 투자할 기회를 이용하신다면은요, 실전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지금 계시면은요, 피터팬을 포함한 육십여 명의 거성투자연구소의 전문가님들이 금일 유튜브 영상에서 추천드릴 종목 미리미리 선공개, 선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요, 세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 모두 소통방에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내가 인정하는 전문가의 저녁에 나올 장전 핵심 이슈부터 시작을 해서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에서는요, 이렇게 투자전략팀의 자체적인 실시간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리포트까지 이렇게 제공을 계속해드리면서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거짓이 아닌 아침에 백 종목 넣어놓고 구십칠 개 삭제하고 오른 세 종목 말하는 이런 모습의 소통방이 아니고요. 퍼센트 실제 시황 코멘트부터 시작을 해서 장중에 종목들, 뉴스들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시청자님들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제공드리는 정보들을 활용해서 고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수익은요, 온전히 우리 시청자님들의 모든 몫인 것이죠. 그리고요, 거성투자연구소 전문가들이 유튜브 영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급등을 한다면요, 아니 우리 시청자님들 본업에 뻔히 바쁘신 것을 아는데 저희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전문가 영상 추천 종목 매도 신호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라고요. 소통방에서요, 실시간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매도 타이밍 예술의 영역이죠. 저희 투자전략팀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후 추가로 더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저희들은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우리 시청자님들의 성공 투자에 대한 진짜 정보를 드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육십여 명의 전문가들이 노력해서 자신이 분석해서 공개한 유튜브 영상 종목에 대해서요, 실시간으로 매도 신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요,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유료 콘텐츠의 영역이라서요, 다른 곳들은 월회비나 연회비 받고 서비스하는 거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돈 지불해도 실력들이 영 신통치 않죠. 그런데요, 이런 부분들 퍼센트 무료로 최고의 전문가들이 우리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거성투자연구소의 퍼센트 무료 실시간 소통방입니다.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긴급하게 나오는 핵심 이슈들 장 전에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장 중에 나오는 속보들 있죠. 속보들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소통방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특징주들 있죠. 이 특징주들 정보를 단순히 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왜, 어떻게 라는 재료에 대한 분석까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특징주라는 것은요, 우리 시청자님들도 아시다시피 장중에 주가가 급등 혹은 급락을 하면 언론사에서 특징주라는 이름으로 뉴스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도 놓치기 쉽지만 어떻게 해석을 하고 투자에 이용을 해야 되든지 그 부분에 대한 기준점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 제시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급등주에 대한 정보겠죠. 그리고 우리 일반 투자가분들이 어려워하는 내용이 또 뭐예요? 공시 분석이죠. 물론 피터팬도 그렇고요. 우리 시청자님도 웬만한 공시를 아는데 가끔가다 정말 주가의 상방에 미치는 공시인지 하방에 미치는 공시인지 해석이 정말 어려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 의미도 다 분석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 상황을 벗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 역시 우리 시청자님들 공감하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장중, 특히 오전장, 오후장 나눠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관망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성투자연구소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는요, 시간대별로 이렇게 콘텐츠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이런 엄청난 혜택이 가득한 실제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우리 시청자님들 입장 신청하셔야 되겠죠? 안 하시면 우리 시청자님들만 손해십니다. 저희가 바라는 것은요, 입장하시고 나서 여기 영상 댓글 있죠? 댓글에 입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로 다른 분들이 더 많이 이런 사실을 알았으면 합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딱 오 초만 쓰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아래 고정된 댓글이 있어요. 이 댓글란에 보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입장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안 되면 다음 날까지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소통방에 주소 문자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뒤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미리미리 입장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또 이 소통방 인원 차서요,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한정된 인원만 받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활용해서 저 피터팬 믿으시고 반드시 입장 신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